프레드 트럼프와 도널드 트럼프가 다른 점이 무엇이었을까? 트럼프가 오십팔 층 주상복합 아파트를 짓고 있었다. 부친 프레드가 말했다. 너는 왜 값 비싼 유리만 쓰니? 육 층부터는 벽돌을 쓰는 게 어떠니? 트럼프가 부친과 다른 점이 여기에 있었다. 대리석을 타고 흐르는 이십오 미터 인공폭포는 매월 수십만 명이 찾는 명소가 되었다. 모두 아파트가 너무 비싸서 실패할 것으로 보았다. 마이클 잭슨, 스티븐 스필버그, 소피아 로렌 등이 입주했다. 순식간에 팔려나갔다. 심지어 찰스 황태자가 아파트를 구입했다는 소문이 돌았다. 트럼프는 침묵했다. 아파트 브랜드를 트럼프 타워로 명명했다. 맨해튼 오 번가다. 맨해튼의 여러 호텔과 아파트를 건축했다. 트럼프는 왜 카지노 사업에서 망했을까? 카지노 사업은 호텔 사업에 비해 수익이 많았다. 카지노와 월가의 공통점은 도박이란 점이다. 둘 다 불확실성에 베팅해 돈을 버는 게임을 한다. 트럼프는 고금리로 일조 원을 빌려 세계 카지노를 오픈했다. 마이클 잭슨이 축하 방문했다. 이 세계 카지노는 모두 파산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까지 경기 침체가 있었다. 다른 카지노 호텔과의 경쟁에서 밀렸다. 경기 침체가 첫 번째 원인이었다. 두 번째 이유는 트럼프가 사업을 벌여놓고 운영을 다른 사람에게 맡겼기 때문이다. 세 번째는 트럼프가 카지노에서 얻은 이윤을 카지노 시설 개발에 쓰지 않았기 때문이다. 네 번째는 트럼프가 여성과의 스캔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여배우 말라 메이플스와의 불륜이 있었고 이바나 트럼프와 이혼했다. 말라 메이플스는 천구백구십삼 년 두 번째 부인이 된다. 트럼프는 로마의 케사르와 비슷했다. 케사르는 여성 편력이 심했다. 케사르는 많은 로마 여성들에게 선물 공세를 펴며 두루 사귀었다. 로마 여성들이 케사르를 비난하지 않았다. 트럼프도 스캔들 메이커였다. 트럼프의 경우에는 여성 친구들과의 잡음이 있었다. 이혼한 부인들은 조용했다. 크라수스가 케사르에게 돈을 너무 많이 빌려주었다. 크라수스는 준 돈을 받기 위해 더 많은 돈을 빌려주어야 했다. 케사르는 크라수스에게 더욱 큰 소리쳤다. 트럼프가 망하면 은행도 비난받게 되어 있었다. 채권자인 은행이 채무자인 트럼프에게 끌려다닌 듯 했다. 트럼프는 천구백구십삼 년 경기 회복으로 인해 재기했다. 트럼프 플레이스를 개발해 큰 이윤을 벌어들였다. 천구백구십오 년 개인 빚을 모두 갚았다. 이천십육 년 힐러리 클린턴은 트럼프의 파산을 신랄하게 비난했다. 과거 트럼프의 실패가 현재 트럼프의 발목을 잡는 것이다. 힐러리는 덧붙였다. 트럼프가 자녀들을 훌륭하게 잘 키운 것을 존중한다.